일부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 그 눈빛 속의 떨림. 사람은 가끔 설명할 수 없는 순간에 마음을 빼앗긴다. 어느 날 길을 걷다 스쳐간 낯선 사람의 뒷모습이 오래도록 남을 때가 있고, 지하철에서 마주친 누군가의 눈빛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때가 있다. 처음 본 그 사람에게 왜 그렇게 가슴이 뛰는지, 왜 하필 그 순간 그 사람에게 눈이 가는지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다. 누군가는 말한다. 그건 단지 외모에 끌린 거야. 그건 사랑이 아니라 흥미일 뿐이야. 하지만 그 말을 듣고도 마음은 가라앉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떨림은 현실보다 먼저 오는 감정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난다. 수없이 스쳐 지나가고, 수없이 외면하고, 수없이 잊힌다. 그런데 어떤 이는 단 한 번의 마주침으로도 마음 깊은 곳에 자리를 잡는다. 그것이 과연 사랑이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이 부 첫눈에 반한다는 것의 본질. 첫눈에 반했다는 말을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어쩌면 직접 말한 적도 있을지 모른다. 그 말엔 감탄이 들어있고 어쩌면 두려움도 숨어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사람이다라는 확신과 동시에 내가 왜 이러지? 라는 의심을 함께 품고 있기 때문이다. 첫눈에 반한다는 건 이성보다 감정이 앞서는 일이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도 전에 가슴이 먼저 반응하는 것. 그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말투도 성격도 취향도 모른다. 그 사람의 가족관계, 가치관, 삶의 철학도 모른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알고 싶어진다. 첫눈에 반하는 건 그 사람을 알고 싶다는 욕망의 시작이다. 그 감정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를 넘는다. 가끔은 그 사람의 걸음걸이, 목소리의 높낮이, 손의 모양이나 무심한 눈길 한 번에 우리의 마음은 쓰러진다. 왜냐하면 사랑은 언제나 이유를 모르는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다. 삼 부 진짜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묻기 전에 우리는 너무 자주 감정보다 정의에 기대려 한다.
진짜 사랑이 뭔데? 오래 가야 사랑이지. 한 번에 반하는 건 위험해. 그런 말들은 우리의 감정을 작고 얕은 것으로 축소시켜버린다. 하지만 사랑은 원래 작지 않다. 그것은 사람을 휘청이게 만들고 멀쩡한 하루를 뒤흔들며 어떤 때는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꿔놓는다. 진짜 사랑이라는 말은 사랑의 깊이를 판단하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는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이 감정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 첫눈에 반한 감정이 바로 진짜 사랑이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그 감정이 거짓은 아니다. 모든 사랑은 어디선가 작고 조용하게 시작된다. 그게 첫눈일 수도 있고, 첫 대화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 말도 없는 미소 하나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시작으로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만들어가는가 하는 것이다. 사 부. 첫눈에 반한 뒤의 이야기, 계속 사랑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 첫눈에 반하는 감정은 강렬하다. 하지만 오래가는 사랑은 그 감정만으로는 가능하지 않다. 사랑은 처음에는 불꽃처럼 시작되지만 그 불꽃을 따뜻한 난로로 바꾸는 데는 시간과 이해, 그리고 노력이 필요하다. 누군가에게 첫눈에 반한 당신이 그 사람을 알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때 당신은 진짜 사랑의 문 앞에 서게 된다. 그 문을 열고 나면 당신은 그 사람의 다정함뿐 아니라 그 사람의 모난 부분도 마주하게 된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된다. 나는 이 사람과 진짜 함께하고 싶은가? 나는 이 감정을 어떻게 키워갈 것인가? 첫눈에 반한 건 꽃이 피는 순간이다. 그러나 그 이후의 사랑은 꽃을 가꾸는 일이다. 물을 주고 햇볕을 보고 때로는 바람을 막아줘야 하고 때로는 시드는 걸 받아들여야 한다. 사랑은 그렇게 계속해서 다시 피워야 하는 감정이다. 오 부. 누군가에게 끌렸던 그 순간, 그것이 사랑이었는지 묻기보다 우리는 자주 그때 그 감정이 사랑이었을까 하고 묻는다. 하지만 사랑이란 언제나 지나서야 알게 되는 법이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첫눈에 반했던 그날, 당신은 삶이 흔들리는 경험을 했다.
그게 사랑이었든, 아니면 사랑이 될 수 있었던 시작이었든, 그 감정은 진짜였다. 사랑은 정의되지 않아도 된다. 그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이다. 첫눈에 반하는 일은 사랑의 첫 노크일 수 있다. 그 문을 열지 말지는 당신의 몫이다. 그러나 적어도 그 문이 존재했다는 사실만큼은 무시해서는 안 된다. 당신이 떨렸고, 당신이 눈길을 뗄 수 없었고, 당신이 혼자 미소 지었다면 그건 이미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피어난 것이었다.